박규택 의원의 선 넘는 발언에 충격에 빠진 박지원 의원 내란 청산없는 협치 없습니다. 내란 청산은 시대의 요구이고 국민이 전체적으로 70-80%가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이 똘똘똘 따라다니가지고 앞으로 국민의힘이 미래가 있어요? 이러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간사만 하더라도 거기에 관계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나경원은 개인적으로도 친하기도 하지만 참안 됐다고 생각해요. 중진 의원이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 다 충성했지만 장관 한 번도 못하고 당대표 나오려고 하니까 는 초선들 시켜가지고 서명운동하고 또 서울시장 하려고 하니까 명태균 시켜서 오세훈 시장보다 더 지지도가 높은데 까버리고 다 못했잖아요. 그런데 무엇 때문에 저는 졸졸졸졸 따라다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예, 저, 대단히 미안하지만은 간사하지 마세요. 같은 동료원으로서 얘기하는데 하지 마세요. 바요. 하지 마세요. 그 망신 당하고 이거 해서 뭐해요? 그러니까 지금 남편이 법원장이니까 아내가 법사위 간사해서 되느냐? 남편까지 욕먹이고 있잖아요. 어? 돌아가셨어요. 아, 예, 어, 너무 무례니다박 의원님 너무 무례해요. 박근태 아, 실수했어. 박근태 아, 완전히 정말 용건요아 저러니까 저러니까 자기 형님한테도 야단들어. 할만한 말을 합시다. 곽규태 의원님 오케이. 심합니다. 지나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곽규태 <목소리> 의원님 다른 기회도 아닌데 지나칩니다. <목소리> 잘못됐습니다. 윤리 재속감입니다. <목소리> 너무 무리 여기가 어딘 줄 압니까 지금? 곽규태 너무 무리해. 인간 좀 되라. 인간 좀. 남편이야, 인간이 되라고. 인간이 되라고. 인간이 돼. 남편 얘기한 것이 인간 인격의 문제라는데 당신은 인격의 문제야. 인간. 이건 박준적 문제지만 당신은 인간의 문제라고. 사람이 되라. 사과부터 하세요. 사과부터. 왜 사과합니까? 사람이 돼. 네. 위원님들 조용히 해 주십시오. 아유. 박균택 의원님 네, 자제해 주시고요. 그냥 이 아, 문제는 아유. 위원님들과 아유. 추후에 다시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냥 넘기지는 않겠습니다.